눈이 엄청 많이 왔다. 남은 재료에 유통기한이 얼마 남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오늘 문을 열었다.
여러분, 지금 오픈을 하긴 했는데 상황이 말이 아닙니다. 길에는 뭔 개미 한 마리 안 보이고 눈은 뒤질하게 와불고 <laughs> 붕어빵 좀 꺼가지고 좀 먹다가 주변 상가 계신 분들이나 좀 나눠드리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아 진짜 답이 안 나와가지고 지금. 아씨. <laughs> 오. 이거 안에서 붙이는 거. 어, 그렇게 그렇게. 야, 먹어.
나 오늘 오뎅 안 파냐?
어, 오뎅 팔게 생겼냐? <laughs> 야, 먹어.
와, 개춥다.
다 먹어. 야, 오늘 매출 빵원 나왔을게.
어우, 문 닫아.
아니, 바람이 개오바다 진짜 오늘.
아, 씨발.
와,
팥 개 많이 들어있고.
그냥 개대충 만들었어.
파 안 오지.
안 오지. 오늘 같은 거 먹었냐.
단 한 명도?
아, 나 재료 때문에 이거 연 거요. 재료 낭비하기 좀 그잖아. 버리기 좀 아깝잖아.
형 그냥 버려불지.
어?
형 버려불지.
아, 그래도 만들어서 좀 주변 주변 그래도 주변에다 좀 주고 하면 좋지.
야, 야, 저 지에스 이십오 알바 귀엽던데 가서 몇 개 싸줘라.
새우깡 맛이 났다. 지에스 이십오?
어.
어디 지에스 이십오 어디?
여기.
어디 지에스 말하는 거야?
여기 여기 바로 공차 옆에.
저 에베네저. 저 에베네저.
공차 옆에.
안녕하세요.
다 불러 그냥 그냥.
얼마나? 몇?
얼마나 남았어?
이거 다 싸주라.
저희 엄청 엄청 많이, 사실 이거 재료 쓰려고 그냥 나온 거라서.
아, 그래?
다, 다 싸줘.
예.
이거 저기 자, 좀 줄라 내가.
네, 그냥 좀 나눠 드리세요. 이거 어차피 저 이거 못 팔아서 오늘. 이거 다, 다 갖고 가. 다 갖고 가서 길 가는 사람들 하나씩 줘불고, 어.
어, 진짜? 너무 많은데? 그래야겠다.
<laughs> 어디 뭐 들리는 데만 그냥 다 가버려. 이게 나눠.
아, 따뜻해.
자, 감사합니다.
잘 먹을게.
집 가는 길에도 눈이 많이 왔다. 얼어 뒤질 뻔했다. 다음부터는 이런 날엔 절대 장사하면 안 되겠다.